저희 사무실에 의뢰하셨던 분들 중에서도 이유는 모르겠는데 저희한테 얘기 안 해주시는 경우가 더러 있고요. 또 주지 않으셔가지고 기각을 받는 상황이 종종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채무자분들이 개인회생 신청을 앞두고 가장 많이 물어보신 질문들 중 하나가 바로 기각나면 어떡하나요?
네. 기각 나면 어떡해요? 맞죠?
<laughs> 인데요.
<laughs>
바로 이 개인회생 기각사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뭐 사실 개인회생 기각사유에 대한 설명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 채무자회생법 제오백구십오 조가 이런 경우에는 개인회생 신청, 개시결정 신청을 이렇게 기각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그냥 정확하게 이제 저희 그 법에서 정하는 내용 올려드리면서 그 각 그 경우에 따라서 제가 부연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먼저 채무자가 신청권자의 자격을 갖추지 아, 못한 때예요. 여기서 뭐냐면 예전에 저희가 저희 컨텐츠 거의 초기에 개인회생 신청 자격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당연히 채무보다 재산이 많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개인회생, 지금 개정된 개인, 채무자회생법에 따른 개인회생은 어, 어, 비담보 채권, 무담보 채권 경우에는 십오억 이하, 또 담보 채무가 있을 경우에는 십오억 이하일 때 예, 이제 가능한 거고, 또 소득이 있어야겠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정기적인 소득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이런 아주 기본적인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를 말하는 게 이제 채무자가 신청권자 자격을 갖추지 아니한 때에 해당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채무자가 그 뭐 채무자회생법 제오백팔십구 조 제이 항 각 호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서류를 제출하지 아니하거나 허위로 작성하여 제출하거나 또는 법원이 정한 제출기간을 준수하지 아니한 때라고 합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저희가 정말로 기각을 당한다고 하면 조금 이런 경우가 있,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법원이 어떤 서류를 내라고 했는데 <laughs> 내지 않았다. 그리고 허위를 작성해서 냈다. 또 기간, 기간이란 건 쉽게 설명드리면 보정공고나 보정령이 나왔을 때 그 제출 기간을 너무나 계속적으로 위반하는 거예요. 뭐 그런 거 말하는 건데 이게 없을 것 같지만 상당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안타까운 게 어떤 이유에서 분들이 저희 사무실에 의뢰하셨던 분들 중에서도 이유는 모르겠는데 저희한테 진실한 자료라든지 진실한 내용을 얘기 안 해주시는 경우가 더러 있고요. 또 자료를 수없이 요구하지만 또 자료를 제공해주지 않으셔가지고 기각을 받는 상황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안이 요 지금 제이 호에 관련된 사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삼 호를 말씀드리면 채무자가 절차 비용을 납부하지 아니한 때입니다. 이건 이제 인지대 송달료, 그리고 외부회생 뭐 위원이 선임될 경우에는 예납금 뭐 이런 게 되는데, 사실 이런 걸 납부하지 않아서 안 되는 경우는 사실 실무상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돼요. 또 제사 호입니다. 이제 채무자가 변제계획안의 제출기한을 준수하지 아니한 때인데, 사실 저희 사무실도 그렇고 대부분의 정상적인 이런 도산 절차를 진행하는 사무실이라면 저희가 이제 신청서 접수할 때 변제기한도 보통 같이 냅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법원이 보정 공고를 내리면 그 보정사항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제기한을 내기, 내기 때문에 뭐 변제기한을 제출기한 동안 내지 않는다 이런 경우는 또 사실상 거의 없고요. 오 호는 간혹가다 있는 부분이에요. 이건 뭐냐면 채무자가 신청해줘 오 년 이내에 면책을 받은 사실이 있는 때, 이건 채무자 본인께서 가끔씩 혼동하는 경우들이 좀 있긴 있으시더라고요. 한번 면책 받았는데 또 회생하고 이런다 하면 사실 본인이 어떤 제도적으로 한번 경제적 다시 갱생의 기회를 부여해 준 건데 이 제도를 좀 악용하거나 또 너무 경제관리를 못했는데 또 이거를 이용한다는 건, 이 제도를 이용한다는 건 또 채권자하고 형평에서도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 년 이내에 면책받은 사실이 있을 때에는 회생 기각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육 호 말씀드릴 건데요. 이게 조금 그냥 읽으면 좀 뜬구름 잡는 소리 같아요. 뭐냐면 개인회생 절차의 의함이 채권자 일반의 이익에 적합, 이익에 적합하지 아니할 때라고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조금 이제 경우에 비춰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대표적인 경우는 그 채무자가 보통 삼십육 개월 변제를 하면 뭐 어떤 뭐 현재가치 할인율 같은 걸 적용해가지고 그 삼십육 개월에 변제한 금액에 지금 신청 당시의 현재 가치를 놓고, 그리고 지금 당장 채무자가 파산을 신청했을 때 채권자들이 총 얼마를 배당할 수 있는지를 비교합니다. 이게 가장 원칙적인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인 거거든요. 비교해가지고 <clears throat> 어? 보니까 지금 당장 채무자가 파산해가지고 채권자들이 배당받는 거에 가치가 더 높다 라고 하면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사실 이제 대리인 사무실을 통해서 하거나 하면 이런 경우는 사실 많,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죠. 하지만 요 육 호의 내용 자체가 워낙 뜬구름 잡으니까 어, 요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다 하나, 또는 이런 게 있어요. 어, 청산가치 어, 보장돼. 가용소득도 있어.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는 내가 그동안 내지 못한 세금이 오천만 원이 넘네. 그래서 이 가용소득만으로는 세금, 아까 제가 우선 변제해야 되는 채권이라고 했잖아요. 우선 변제 채권인 세금의 변제조차도 정상적으로 하기 어려운 경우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결국에는 이 개인회생 절차 하는 것이 채권자에게 너무나 부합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육 호 같은 내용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칠 호를 말씀드리면, 어, 그 밖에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하거나 상당한 이유 없이 절차를 지연시키는 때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사실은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린 제이 호의 기각사유와 비슷해요. 이게 뭐 신청에 대해서 뭐 진술서 같은 거 내라고 했는데 그 내용이 너무 부실하고 뭐 어떤 사실관계 누가 보더라도 좀 이게 모순도 있고 사실관계 맞지 않는다든지 뭐, 뭐 금융거래 내역을 뭐 일 년치 내라고 했는데 뭐 고작 뭐 일, 이 개월치만 낸다고 한다든지 뭐 이렇게 어떤 법원이 원하는 어떤 절차의 흐름에 상당히 반하거나 거기에 성실하게 쫓아가지 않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총 일곱 가지의 내용을 우리가 말하는 회생 그 신청시 기각 사유인데요. 사실 어, 이 회생 신청을 하기 전에, 어, 적당한 대리인을 통해서 하, 하신다고 할 경우에는 그 대리인과 충분히 소통하시고 또 대리인 측에서 어, 뭐, 어, 요구하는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 성실히 주시면 사실 일곱 가지 사유로 인해서 기각되는 경우는 거의 뭐 극소수에 해당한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성실하게 이 개시 신청해가지고 변제계 수행하실 의사가 있으시다고 하는, 의사가 있으신 채무자분들이라고 하면 이 오백구십오 조의 일곱 가지 기각 사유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